노화에 대해서 치료할 수 있는 질병이며 인간이 150세까지 살 수 있는 시대가 머지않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미국의 분자생물학자인 빌 앤드루스 박사는 뉴질랜드의 한 방송사 프로그램에 출연해 이같이 밝히며 자신이 창업한 생명공학 기업이 내년 말쯤 노화 치료제를 시험 생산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앤드루스 박사는 인간은 세포 분열을 할 때마다 염색체 끝부분인 텔로미어의 길이가 짧아지며 노화가 진행되는데 몸속에서 텔로미어의 생성을 돕는 효소를 만든다면 노화를 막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치료제를 통해 텔로미어의 길이가 다시 길어지면 노화가 중단되는 것을 넘어 다시 젊어질 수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영원한 젊음, 이 천기누설에 인간이 점점 가까이 다가서고 있습니다. 최근 과학자들이 염색체 맨 끝에 달린 아주 미세한 노화 시계를 찾아냈고 이걸 거꾸로 되돌리는 연구에 성과를 얻고 있습니다. 김윤미 기자입니다.
한날 한시에 태어난 쌍둥이도 늙는 속도는 제각각입니다. 사람마다 노화 시계가 달라서인데 과학자들은 우리 몸의 고유 정보가 담긴 세포 속 염색체, 그 끝에 달린 텔로미어라는 곳에 노화 시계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염색체 보호가 임무인 이 텔로미어는 새 세포를 만들 때마다 길이가 점점 짧아져 결국 다 닳게 되면 세포도 죽게 됩니다. 최근 미국 연구진은 사람 세포를 대상으로 텔로미어 길이를 10% 더 연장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결과 세포 분열이 28배 왕성해졌고 세포만 봤을 땐 10년 이상 젊어진 게 확인됐습니다. 새로운 변형 RNA 방식을 써서 암처럼 무한증식하는 부작용이나 면역 거부 반응도 피했습니다.
연구 결과가 사람의 수명에 직접 영향을 미친다고 보기는 힘들지만 암과 같은 노화에 기인된 성인병의 예방과 치료에 큰 도움을.
텔로미어 연구는 이미 동물 실험에서 치매 걸린 쥐의 뇌를 젊게 하고 빛바랜 털을 검게 바꾸는 등 노화 억제에 해답이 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텔로미어가 짧아져 수명이 준다거나 텔로미어 짧은 사람이 감기 같은 병에 잘 걸린다는 연구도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무병장수의 꿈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
노화를 늦추는 것을 넘어서 육체 나이를 거꾸로 되돌릴 수 있는 실험이 미국에서 처음으로 성공했습니다. 동물 실험이었는데요. 사람에게도 적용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조지현 기자입니다.
하버드대 연구팀이 유전자를 조작해 일부러 늙게 만든 쥐입니다. 사람으로 치면 80, 90대 노인으로 몸에 털이 빠지고 뇌 크기는 정상의 75%로 줄었습니다. 인지 기능과 내장 기능이 떨어졌고 생식 능력도 없습니다.
연구팀은 생물의 노화를 우리 세포 속 염색체 끝에 있는 텔로미어가 좌우한다는 데 주목했습니다. 젊을 때는 길던 텔로미어가 나이가 들매 따라 점점 줄어들면서 여러 노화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연구팀은 텔로미어를 재생시키는 효소를 쥐에 투입했고 한 달 뒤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사진 왼쪽의 쥐처럼 몸에 털이 다시 나고 뇌 크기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인지 기능과 내장 기능도 회복됐고 생식 능력도 되살아나 새끼도 낳았습니다.
We were expecting an attenuation, a slowing of the aging process, remarkable reversal of many of the signs and symptoms.
세포의 염색체 말단부인 텔로미어의 길이가 급격히 짧아지면 암 발생의 예고 신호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헬스데이 뉴스는 미국 노스웨스턴대 허우리팡 박사가 암이 없는 남녀 800여 명을 대상으로 13년에 걸쳐 텔로미어 길이와 암의 연관성을 추적 조사해 분석한 결과 이같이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허우 박사는 조사 대상 가운데 135명이 암 진단을 받았는데 진단에 훨씬 앞서 텔로미어의 길이가 급속하게 짧아져 암 진단 3, 4년 전에 줄어드는 것이 멈췄다고 밝혔습니다. 텔로미어는 세포의 염색체 말단부가 풀어지지 않게 보호하는 부분으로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길이가 조금씩 짧아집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영국 의학저널 이바이오 메디슨에 게재됐습니다.
코골이 심한 분들 이 소식 들으시면 기분이 많이 안 좋아지실 수 있겠는데요.
네, 코를 심하게 골면 노화가 빨라질 수 있다는 걸 국내 연구진이 밝혀냈습니다. 박광식 의학 전문 기자가 자세히 설명해 드립니다.
숨이 넘어갈 듯 하다가 컥 하고 숨이 막히는가 싶더니 다시 코를 크게 곱니다. 수면 중에 10초 이상 숨을 쉬지 않는 무호흡이 계속 반복됩니다.
아, 느끼죠. 그럼 정신이 번쩍 나죠, 그냥. 그러면 잠이 딱 깨버리고 또 그래 뒤치적 뒤치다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질병관리본부와 고대 안산병원 공동연구팀은 이처럼 코골이가 심해 수면 무호흡이 발생할 경우 유전 조각인 텔로미어의 길이가 짧아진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밝혀냈습니다. 텔로미어는 수명을 결정하는 유전 조각으로 길이가 짧아질수록 노화가 빨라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연구에서 정상인의 텔로미어 길이가 2.5라면 수면 무호흡 환자는 1로 최대 60%나 줄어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수면 무호흡으로 인한 산소 결핍이 매일 반복됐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그 산소가 감소함으로 인해서 유전자에 손상을 주기 시작하는 거죠. 노화시계라고 얘기하는 텔로미어의 길이를 짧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노화 현상이 빨리 일어나고 생명도 단축시키는.
수면 무호흡의 주요 원인은 과체중인 만큼 체중을 5%만 줄여도 숙면을 유도해 수면 연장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KBS 뉴스 박광식입니다.